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라. 치유 리브가의 행복낭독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풍요로움에 기뻐하라. 살아있다는 사실에, 건강함에, 친구가 있다는 사실에, 자신이 창조적이란 사실에 감사하라. 제십 장 관계. 내가 맺는 모든 관계는 조화롭다. 인생의 모든 것이 관계라 해도 지나치지 않다. 우리는 모든 것과 관계를 맺는다. 당신은 지금 이 책과 나와 내가 제시하는 개념과 관계를 맺고 있다. 당신이 사물과 음식, 날씨, 교통, 주위 사람들과 맺는 관계는 당신이 당신 자신과 맺고 있는 관계를 반영한다. 당신이 자신과 맺고 있는 관계는 어릴 때 주위 어른들과 맺었던 관계에서 큰 영향을 받은 것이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 당시 어른들이 우리에게 보였던 반응이 오늘날 우리가 자신에게 보이는 반응과 같다. 잠시 당신이 자신을 꾸짖을 때 사용하는 말을 떠올려 보라. 그 말은 당신을 야단치던 부모님이 하던 말씀과 똑같지 않은가? 부모님이 당신을 칭찬할 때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칭찬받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저는 사실. 아마 그래서 이 나이에 지금 이 시간에 이 책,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걸 배우려고 이 책을 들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마 당신이 자신을 칭찬할 때 쓰는 말과 똑같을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 더 두려운 건 저도 저희 부모님과 비슷하게 저희 아이를 칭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잘했을 때 칭찬받고 칭찬해주고. 음, 그래서 되게 많이 두렵고 그래서 공부를 해요. 아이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사람이 사람으로서 한 사람을 가르치고 키워내는, 음, 물론 제 힘만으로는 크지 않겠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 많은 공이 필요한 일인지는 점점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당신은 자신을 전혀 칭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당신은 칭찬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자신이 칭찬받을 만한 구석이 한 군데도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나는 당신의 부모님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모두는 희생자가 만들어낸 희생자일 뿐이다. 당신 부모님도 칭찬하는 법을 몰랐기 때문에 당신에게 가르칠 수 없었던 것뿐이다. 바로 답을 알려주네요. 관계 회복에 관해서 많은 연구를 한 손드라 레이는 모든 중요한 인간관계는 우리 자신과 부모님과의 관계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요 부분은 여기까지 읽고요. 제가 오늘 읽고 싶었던 부분은 음, 요 챕터에서 사랑받기. 사랑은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을 때 찾아온다. 오히려 사랑을 갈구한다고 해서 좋은 연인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열망만 커지고 불행해질 뿐이다. 사랑은 우리의 외면에 있는 것이 아니다. 사랑은 우리의 내면에 있다. 사랑이 빨리 찾아오기를 바라지 마라. 당신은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아직 안 됐을 수도 있다. 아니면 당신이 원하는 사랑을 받아들일 만큼 성숙하지 않을 수도 있다. 외롭다고 해서 아무하고나 사귀어서는 안 된다. 자신만의 기준을 세워라. 어떤 사랑을 원하는가? 당신이 바라는 점을 나열해보라. 그러면 그 자질을 갖춘 사람과 당신과 사랑이 빠질 것이다. 사랑이 찾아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 무엇인지도 살펴보는 것도 좋다. 당신이 비판적이기 때문인가? 아니면 자신이 가치 없다고 느끼기 때문인가? 기준이 터무니없이 높은가? 영화배우 같은 외모를 바라는가? 사랑과 가까워지는 것이 두려운가? 음, 그건 좀 있는 것 같다. 자신이 사랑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가? 사랑이 올 때를 대비하라. 사랑을 가꾸기 위해 준비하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그러면 당신도 사랑받을 수 있을 것이다. 열린 마음으로 사랑을 받아들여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 요 책의 각 챕터가 끝날 때마다의 글들이에요. 오늘 음, 배경 선곡이 별론가 봐요. 어울리길 바라면서 읽어볼게요. 내가 사랑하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알고 지내는 모든 사람과 조화롭고 균형 잡힌 관계를 유지한다. 나의 내면 깊숙한 곳에는 마르지 않는 사랑의 우물이 있다. 이제 이 사랑이 밖으로 넘쳐 흐른다. 사랑이 나의 몸과 마음, 머리와 의식, 나의 존재를 채우고 밖으로 뻗어나가 더욱더 강력해져서 나에게 돌아온다. 사랑을 베풀수록 더 많은 사람이 생긴다. 사랑은 끊임없다. 사랑은 베풀면 행복해진다. 내면의 기쁨이 사랑으로 표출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나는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사랑으로 영양분을 먹이고 사랑으로 가꾸고 옷을 입힌다. 그리고 몸은 사랑으로 건강과 활기로 나에게 보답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나 자신을 위해 편안하고 필요를 채워주며 즐거운 집을 마련한다. 집을 찾는 모든 사람이 느낄 수 있게 사랑의 온기로 방을 채운다. 사랑의 온기로 방을 못 채웠어요.
인테리어의 진실 열한 번째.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래서 나의 독창적인 재능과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즐긴다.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들을 위해서 일하면서 충분한 수입도 얻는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따라서 나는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면 더 많이 나에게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내 주위에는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사람만이 있다. 나의 이웃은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기 때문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나는 과거의 모든 경험을 용서하고 스스로 자유로워진다. 어머, 이거 지난번에 읽었던 글이네요.
나는 나를 사랑한다. 따라서 현재에 충실하고 매순간 최선을 다하며 나의 미래가 밝고 즐거움이 가득하고 안전하다는 것을 안다. 나는 우주가 사랑하는 어린아이, 어린아이이고 우주는 나를 언제까지나 사랑으로 보살펴 줄 거기 때문이다. 나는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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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 순조롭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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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조롭다. 여러분의 세상에서도 모든 일이 순조롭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리브가의 행복 낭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소리로 행복을 전합니다.